자, 오늘은 이천이십 년 가장 좋은 띠, 응? 좋은 띠 세 띠만 한번 말씀드려 볼게요. 용띠. 용띠 분들은 작년에 그렇게 힘들어라 힘들어라 했는데도 추진이 안 됐던 일, 사업하시는 분, 영업하시는 분, 직장 다니시는 분들, 개인 사업이죠. 예? 프리랜서 분들 다 영업도 안 되는 형국이었고 운도 막히는 운이었었어요. 근데 용띠분들이 올해 참 좋으시네. 어떻게 보면은 용이 여의주를 물고 승천을 해라 하는 해운이에요. 기운들이 다 모든 게 다 안으로 돌고 다 재물을 투자를 해도 재물이 안으로 기, 들어오는 기운이에요. 지금까지 망설였던 분들이 많으실 거야. 투자하네 하네 뭘 늘려가네 문서를 잡네. 근데 이분들도 작년 운까지는 될 듯 될 듯 안 돼요. 안 풀렸어요. 근데 기운이 넘어가면서 아마 동지달부터 풀렸을 거예요. 십일월 달부터 슬슬슬슬 풀려가면서 안 풀리는 분들이 나도 모르게 재물이 들어오고 나도 모르게 직장 다니시는 분들이 또 분자리에 앉아야 되고 승진 운이 있으시고 어? 기운이 자꾸 그렇게 도니까 그래 사람들이 그렇잖아. 매일 좋은 기운만 운만 있지는 않거든요. 작년에 안 좋았다고 올해 안 좋으라는 법도 없는 거고 기운은 해마다 돌아요. 응? 동지를 앞서서 동지가 지나고 나면 동지부터는 그 다음에 해운으로 바뀌거든. 근데 해운이 바뀌면서 용띠분들이 날개를 달아요. 여의주를 물어. 괜찮습니다. 용띠분들. 용띠분들 중에 특히 제일 좋은 나이 병진생분들 한참 활동할 때잖아요. 이분들이 욕심이 많아. 투자할 일, 사업할 일, 직장에 승진할 운, 이런 분들이 작년에 안 이루어졌던 거, 못 이뤘던 거 올해 다 이루실 기운으로 보이세요. 그러시니까 용띠분들 많이 힘내시고 올해 좋은 일 많이 있으시길 바랍니다. 또 한 띠 보겠습니다. 원숭이띠. 이분들은 올해 활동을 좀 많이 하셔야 돼. 어? 활동을 한다 한다 하면서도 작년에도 활동을 한다 했어도 안 돼. 일이 안 풀려. 뭐가 그렇게 꼬이고 매이는지, 어? 직장도 다니시는 분들도 그렇고 직장의 승진의 운도 그렇고 취직의 운도 그렇고 없었어. 연애의 운도 없었어요. 별로 좋지가 않았어. 근데 올해는 많이 활발스러워요, 이분들이. 이분들 직성에 남한테 굉장히 지기 싫어하거든. 고집도 있고 지기도 싫어하고 오기도 있고. 올해는 기운들이 원숭이띠 분들이 굉장히 차고 올라가고 지금까지 활동해놨던 게 내가 성과를 이룬다 하시니까 어? 연애 못했던 분들도 좋은 인연들이 들어오시고 승진 못했던 분들도 승진의 자리 기회들이 생기고 어떻게 보면 외국 나갈 일도 또 많으세요. 좋은 쪽으로 직장 다니시는 분들.
응. 좋은 쪽으로 외국 갈 일 있으면 다녀오세요. 안 가려고 바둥거리지 말고 빼지 말고 갔다 오시고 나면 좋은 일이 있을 겁니다. 원숭이 띠분들 중에서 제일 좋은 나이, 어? 사십일 세 경신생분들. 작년 동지 넘어가고 나서부터 기운이 좋아. 자꾸 문서도 들어오고 누가 도와준다 준다 그러고 나도 모르게 누가 도와주는 귀인이 생길 막 그럴 기운이거든요. 어? 아마 문서 잡은 분들도 계실 거야 아마. 근데 올해 기운이 그렇게 나쁜 기운이 아니라서 내가 생각했던 거를 여자분이 특히 좀 이루세요. 사업 문서를 잡으려고 생각만 했던 분들은 그냥 묶어놓지 말고 올해는 사업 문서 잡아도 괜찮고, 또 남자분들은 또 어디다 투자하려고 했던 분들, 어? 그런 분들 투자해도 승소, 승산이 좀 있겠어요. 직장도 마찬가지. 좋은 기운이시니까 윗사람 사랑받을 수 있고 밑에 사람 존경받을 수 있는 해운으로 보여집니다. 한 띠만 더 말씀드려볼게요. 마지막 돼지띠 분들. 아유, 재물로 묶여 인간으로 아주 요동을 쳐. 특히 여자분들이 많이 마음 아플 일이 많았을 거야. 너무 살기가 힘들다 보니까 남자분들이 딴 눈들을 많이 팔았어. 예를 들어 바람이지. 바깥에 가서 딴 눈 팔고 딴 여자 보고 딴 마음을 갖고, 가정 가진 사람들 특히 정신들 좀 차려 그냥. 뭐 다 그렇다는 건 아니고 왜 나한테 그래 하지 말고 그런 분들은 뜨끔뜨끔 할 거야 아마. 그러니까 정신 좀 차려 그냥. 아무리 이 집 저 집에도 내 기집이 최고고 이 방 저 방에도 내 서방이 최고야. 눈들 딴 데 팔지 마라. 올해는 그런 기운들 많이 자니까, 어? 바깥으로 마음 돌리지 마라 하십니다. 응? 또 이분들도 여자분들 올해 재물들이 들어오는 형국이에요. 기운들이 그렇게 나쁘지 않습니다. 마음고생 하신 거 조금 마음 좀 편하게 가지시고, 어? 내가 내 마음 다스려야지 누가 다스리겠어. 어? 어느 누가 내 마음 알아주겠습니까? 부모도 형제도 자식도 내 인생 안 살아줘. 그러니까 나, 나에 대한 재미를 좀 갖고 마음의 안정을 좀 시키세요. 그러면 올해는 재물도 들어와, 귀인도 들어와, 재밌는 일도 들어와. 어? 자식들한테도 행복을 느끼고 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남자분들도 마찬가지 사업의 기운이 막혀있던 분들은 올해 많이 풀리는 형국이에요. 그러니까 올해는 힘들 내시고 내가 하고자 하는 걸 추진을 해도 괜찮겠습니다. 또 이분들 돼지띠분들 특히 제일 좋은 띠, 작년까지 제일 나쁜 띠였어. 인간의 풍파가 제일 많았던 띠죠. 나이죠. 삼십팔 세 계해생분들 마음 아파, 안쓰러워, 딱해. 응? 신령님들이 이 자리에 앉아서 이분들을 보고 있으면 진짜 마음이 울컥울컥 할 때가 많고, 어쩔 땐 때로는 그래. 나도 신의 제자지만은 내가 신이라면 뚝딱딱 그냥 아주 금보따리 은보따리 채주고 싶고 채워주고 싶고 인간의 풍파를 다 걷어주고 싶었어. 근데 그게 내 마음대로 안 되잖아. 어? 신령님들 말씀 전달을 시켜야 되고, 지금 말을 하고 있지만은 이게 내 마음이 아니야. 올라와 막 이게. 신령님들 답이다 이 말이에요. 어? 잘 들으세요. 올해 좋아요. 걱정하지 마셔. 응? 인간이 배신했으면 아니다 싶으면 버려버려. 버려버리고 좋은 놈 만나. 응? 세상에 반은 여자고 반은 남자야. 어? 작년에 너무 그런 걸 많이 봤어. 저 사람이 나 배신했어요. 바람났어요. 선생님 어떡하면 죽고 싶어요. 우울증이 있어. 울고 불고 하는 사람들이 너무 많았어. 계해생분들 힘내세요. 올해부터는 재물도 들어오고 일거리도 많이 들어와요. 여기저기서 바빠. 어? 내가 바빠지고 내가 재물 생겨봐. 빵빵히 어깨 힘들어가서 남자들 무릎 밑에 와서 비벼야 돼. 힘들내셔. 그렇다고 다 남자분들한테 그렇다는 건 아니야. 그런 분들이 많았다는 거지. 어? 그리고 남자분들은 올해 그렇게 나쁜 기운 아니니까 힘들내세요. 자, 용띠, 원숭이띠, 돼지띠 올해 좋습니다. 어? 다 백 퍼센트 좋다는 건 아니시니까 다 사주에 따라 다 다릅니다. 참고로만 들으시고 좋은 띠분들을 그만큼 힘들 내시라고 오늘 이런 말씀 좀 드려본 겁니다. 감사합니다.